회복시키소서. 상한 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진실하.
이번 주일은 올해로 꼭 오백 주년을 맞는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지난 십육 세기에 유럽에서 일어난 작은 영적 파동이 전 세계를 뒤덮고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를 탄생시킨 그 발단이 바로 오백 년 전에 마틴 루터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뜻깊은 주일에 종교개혁은 나로부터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교개혁은 나로부터. 누구로부터? 나로부터. 마틴 루터 신부가 자기가 시무하던 대학 비텐베르그 대학의 이제 성교회, 성당이죠. 그 문에 구십오 개 조항의 당시 캐토릭의 교리, 카톨릭의 당신이 행하고 있던 여러 가지 종교적 행태에 대해서 반박하는 그런 반박문을 내걸음으로써 종교개혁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마틴 루터는 교회가 영혼보다 돈에 더 관심을 기울인다는 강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러한 이제 불만은 루터뿐만 아니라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민심으로 그 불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 반박문을 통해서 당시 캐톨릭의 면죄부 관행을 비판하며 특별히 독일인에게 아무 의미가 없는 저 로마에 세워지는 그 베드로 성사원 성전을 짓는데 수많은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살아있는 성전을 바르게 짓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살아있는 성전은 바로 성도 개인 개인을 말합니다. 그렇지만 루터가 돈을 떠나서 가장 분노한 것은 면죄부 구매를 통해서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는 식으로 성경의 진리를 왜곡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진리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진리를 빛 가운데로 드러내려는 열망으로 다음에 논제들을 경건한 신부 마틴 루터의 좌장하에 비텐베르크에 대해서 공개 토론할 것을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 제가 그 구십오 개 조항 가운데 몇 조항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일 조, 우리 주님이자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가 뜻하신 바는 신자의 전 생애가 회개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조 면제 정서를 가지고 있으므로 구원을 확신할 수 있다고 믿는 자는 그의 선생들과 함께 영원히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오십이 조 비록 면죄부 판매인이나 심지어 교황이 자기 영혼을 담보물로 건다고 해도 면제 정서에 의한 구원을 믿는 것은 허탄한 일입니다. 칠십구 조 면죄부 설교자가 내세운 교황 문장에 새겨진 십자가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동일한 가치를 지닌다는 주장은 신성모독입니다. 팔십이 조 교황이 교회당에 소비될 그 한심한 금전으로 수없이 많은 영혼을 구원한다고 할 것이면 어찌하여 가장 정당하다고 볼 수 있는 이유, 즉 거룩한 사랑과 영혼들의 최고의 필요를 위해서 연옥을 텅 빈 곳으로 만들지 않는가. 이렇게 구십오 개 조항을 내걸어서 당시 이제 캐토릭 교리와 당시 베드로 성사원을 걷기 위해서 짓기 위해서 수많은 모금을 하고 있었는데 그 하나의 일원으로 면죄부를 이제 판매를 하고 또 면죄부를 잘 팔기 위해서 또 설교자가 나오고 그것을 교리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연옥을 또 교리를 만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루터가 이제 구원은, 구원은 그리고 죄의 용서는 이런 금전이나 헌금을 하는 거나 우리가 기도하는 거나 면죄부를 삼으로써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됨으로써 종교개혁이 시작이 됩니다. 마틴 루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담을 받는다는 칭의론을 주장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루터는 교황 무오론을 정면으로 반박하여 교회와 교황도 오류를 범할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하였습니다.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세워진 몸된 교회이기야 하지만 교회가 완전 무오하다, 완전히 틀릴 수 있다, 틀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박을 합니다. 교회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루터의 종교개혁은 무엇보다도 루터 자신의 반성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가톨릭 수도사로서 신부로서 자신이 배운 것과 그리고 자신의 경험한 모든 것들, 가톨릭 교회에서 배운 모든 것들, 그 전통들이 성경을 자기가 공부하며 배우는 가운데 극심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구원은 우리 인간의 어떤 행위나 노력이나 면죄부를 삼으로써 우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는 마침내 오직 성경 졸라 스크립추라라고 하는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게 된 것입니다. 아직도 캐토릭 교회는 많은 부분이 여전히 개혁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마틴 루터를 이단으로 취급하고 그리고 정죄하고 그를 화형시키기로 했던 로마 캐토릭이 얼마 전에 교황의 입을 통해서 마틴 루터를 사면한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마틴 루터가 이제 그 구십오 개 조항의 캐토릭의 교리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적 형태에 대해서 반박했던 그 모든 것들을 완전히 그들은 바꾸질 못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마리아에 관한 전통이 그것입니다. 마리아 평생 동정녀설, 마리아가 평생도록 동정녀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난 다음에 그 형제 야고보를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서 태어나게 했습니다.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실 때는 하나님이 동정녀를 취하셨지만 마리아도 평생 동정녀가 아니었습니다. 마리아 무죄 상태 잉태설, 마리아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는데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지만 하나님이 마리아를 선택하신 특별한 뜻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캐토릭은 마리아는 예수님을 탄생하셨기 때문에 죄가 없는 사람이었다. 죄 없는 분은 오직 예수 한 분만 죄 없는 분인 줄 믿습니다. 몸과 영혼의 성천설, 마리아는 몸도 영혼도 다 하늘로 승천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 어디에도 마리아가 승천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마리아 하늘 여왕 등극설, 그리고 가장 심각한 것은 마리아가 모든 은혜의 중개자 혹은 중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보자는 우리의 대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캐토릭 교리서에는 지금도 분명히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마리아는 그녀의 중보로서 영원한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계속 가져다 준다. 그러므로 복된 동정녀, 동정녀께서는 교회에서 변호자, 원조자, 협조자, 중개자라는 칭호로 불린다. 마리아를 성령의 자리까지 올려놓았습니다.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상담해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보혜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를 그 하나님의 자리에 높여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캐토릭 교회에서는 여전히 잘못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리아의 보호의 품속으로 신도는 모든 위험과 궁핍의 순간이 날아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보호자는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가톨릭 예배 지침서에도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늘 문으로 불린다. 그녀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그 복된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늘 문을, 여러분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하늘 문이신 줄 믿습니다. 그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믿음의 사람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도 성찬식을 할 때 떡과 포도주를 이제 화체설이라 이야기해서 그 적시로 예수님의 몸과 살로 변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개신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하신 말 나를 기념하라 하셨기 때문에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으로 기념하고, 이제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신 죽고 나는 그리스도로 다시 산자가 되어 그리스도의 모든 사랑을 실천하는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전히 없어지지 않은 교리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면죄부. 그 면죄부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도 여전히 면죄부가 살아있습니다. 교리적으로. 그리고 연옥설이 살아있어요. 연옥설은 뭐냐면 천국과 지옥 사이에 중간 지점이 있는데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이 땅에 죄를 지었거나 예수를 제대로 잘 믿지 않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중간에 연옥이라는 곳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면죄부를 많이 사면, 기도를 많이 해주면 연옥에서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연옥설이 없습니다. 중간 상태가 없습니다. 우리가 누가 보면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천국과 지옥 사이에는 큰 간격이 있습니다. 구릉이 있어서 천국에서 지옥으로 갈 수도 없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내려갈 수도 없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엉터리입니다. 그리고 성인 동상 숭배설, 베드로, 제가 저 바티칸을 가보니까 그 베드로를 비롯한 성자들, 쉽게 하면 예수님의 사도들의 동상이 세워졌는데 특별히 베드로의 발이 완전히 닳아 있더라고요. 발가락을 그 제대로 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게 막 닳아 있어요. 왜 사람들이 그 발을 만지면 신기한 효험이 나타난 걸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우리 제주도 가면요, 하, 제주도 그 뭐죠? 하루방이 있어, 하루방. 그 하루방에 보면 하루방에 그 코를 만지면 뭐 아들을 낳는다고 똑같은 미신을 지금 천주교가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개신교회는요, 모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신자가 바로 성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특별한 사람만 성자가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성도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오백 년이 지난 오늘 종교개혁을 기념하고 그 일을 생각해보는 것은 이러한 캐토릭의 잘못된 교리와 종교 형태를 여전히 비판하기 위해서 과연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교회가 지킬까요? 저는 우리가 종교개혁을 지키는 기념주일을 지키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 개신교회도, 아니 우리 교회에도, 아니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된 교회인 우리 자신들에게 있어서도 중세 캐토릭이 성경을 범했던 그 우를 우리가 또다시 범하지 않기 위해서 매년 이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이 사회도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개혁의 필요성을 공감해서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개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러한 개혁이 잘못된 것을 고치는, 과거에 잘못된 것을 고치는 이러한 계획이 성공하려면 먼저 계획을 하려고 하는 주체들의 자기 반성에서부터, 자기 계획에서부터 시작할 때 그런 계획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나는 계획할 것이 없는 계획의 대상이 아니라 먼저 나부터 고쳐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고쳐나가고자 하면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남을 계획하고자 하면 먼저 나부터, 나로부터의 뼈를 깎는 계획이 선행되어질 때 그 계획은 비로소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획을 한다고 칼자루를 쥔 사람들이 자기 계획은 하지 않고 남들에게만 계획을 요구한다고 하면 그 계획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난 세월을 보면 어느 정부가 들어서 어느 정권이 들었으면 과거의 정권들, 과거의 정부들의 잘못된 걸 고친다고 칼자를 들고 휘둘립니다. 그런 계획들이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계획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해야 비로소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백 년 전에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루터는 캐토릭 사제 교육을 받고 신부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시무하던, 자기가 학생들을 가르치던 그 비텐베르그 대학 교회 정문에, 성당 정문에 구십오 개 조항에 캐토릭 교리와 캐토릭의 종교 형태에 대한 반박문을 붙이면서 자신의 이 행동이 거대한 종교개혁으로 이어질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단지 자기가 느끼고 있었던 것, 자기의 잘못된 자기의 신앙과 자기의 잘못된 그 성경관에 대해서 반성하고 그 반성한 것을 토대로 이러한 반박문을 내걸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은 마틴 루터의 자기 반성, 자기 신학과 자기 신앙의 반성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마침내 이 마틴 루터의 이러한 시도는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를 탄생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영국의 종교개혁이 일어남으로써 마침내 우리 감리교회가 태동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 감리교회가 태동하게 된 이 역사적인 배경에 바로 영국의 종교개혁이 있었고, 그 영국의 종교개혁은 바로 존 웨슬레라고 하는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영국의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이 웨슬레 목사는 여러분요, 무슨 그 교회를 교회한 개혁한다 이런 것에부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예수를 믿고 또 목사가 되고 성, 성공의 신부가 되고, 그리고 저 이 년 동안 북미 조지아 선교사로 가서 선교 활동을 했지만, 그리고 그는 태어났으면부터 그리스도인이었고, 그리고 그의 부모님은 성직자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구원의 확신은 없었고, 그런 사명감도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는 자기 반성에서부터 다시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그래서 마침내 그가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 영국 런던에 있는 올드 스트리트, 올드스케이 스트리트라는 그 자그마한 곳에, 그 거리에 있는 한 모라비안 교도의 모임에 참석해서 바로 마틴 루터가 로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신앙과 자기의 신앙이 잘못되었은 것을 반성하고 깨닫고 그가 종교개혁의 기치를 걸 수 있었던 것처럼 존 웨슬레 목사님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말씀에 대한 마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는 그 사회자의 그 낭독을 듣는 순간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 말씀에 마음의 찔림을 받고, 자기는 참 믿음으로 모든 일을 하지 않았음을, 자기의 신앙이 잘못했음을 알고, 그런 자기 의를 내세워서 자기 열심을 내세워서 자기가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었기 때문에 그는 그 일을 해왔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자기에게는 조금도 신의 성품을 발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는 이제부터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믿는 믿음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려고 마음을 먹게 됐을 때, 그 순간 성령이 머리끝 발끝까지 가슴을 뜨겁게 하는 그 성령의 역사가 경험되어지게 됨으로써 비로소 존 웨슬레 목사님은 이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선포하게 됐습니다. 물론 당시 영국 성공회가 이 요한 웨슬레 목사님에게 강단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웨슬레 목사님은 세계는 나의 교구다 하며 들이든 산이든 광탄강촌이든 창녀촌이든 가리지 않고 나가 복음을 외쳤습니다. 마침내 이 감리교회가 그래서 탄생하게 된 거죠. 존 웨슬레 목사님의 이러한 자기 반성에서부터 시작되어진 이 종교개혁 운동은 당시 영국 산업혁명으로 영국 사회가 극도로 부패하고 물질 만능주의, 황금 만능주의에 빠져있고 빈익빈 부익부가 심대, 극심했던 그 시대에 영국을 무혈혁명으로 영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십오 세기 말과 십육 세기 초 카톨릭 교회는 참으로 개혁이 절실한 실정이었습니다. 많은 교회 지도자들은 부끄러운 줄 모르고 퇴폐적으로 살았고 이로 인해 평신도 예배자들은 냉소주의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펜실베니아 대학의 안드레아 디스투 루미 교수는 당시 중세 캐톨릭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 시대엔 교회 질서가 너무 많은 잘못으로 분폐하여 본연의 자리를 제대로 지키는 성직자를 찾기 어려울 정도다. 사냥개와 매와 돌아다니며 사냥에 탐닉하는 자도 있었고 술집을 운영하거나 사악한 감독관 노릇을 하는 자도 있었다. 그의 대부분 공개적으로 아내나 첩을 여럿 두고 파렴치한 삶을 살았다라고 그 시대를 꼬집었습니다. 교회는 당시 로마 캐토릭 교회는 사 세기 콘스탄티누스, 콘스탄틴 로마 황제 치하에서 이루어진 기독교 공교회와 기독교 국교 합법화 이래 부와 권력을 축적하며 성성장구했습니다. 부흥하고 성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교회 지도자들은 헌금을 받고 영적 직분이나 성직을 매매하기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고로 교회는 땅과 돈을 얻어 부유해졌고 예상 가능한 일이지만 그렇게 돈을 내고 신분 상승을 이룬 영적 통치자들은 부도덕하고 부패한 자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요, 칠 년에 걸친 육 년, 칠 년 걸리는 신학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어느 날 평신들이 있다가 그냥 한 달 만에 돈으로 목사라 그래가 태어나 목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대로 육 년, 제대로 육 년, 칠 년 신학 공부를 하고 그리고 전도사 생활을 하고 목사가 되어도 제대로 목회를 못할 판인데, 아니 평신들이 있다가 어느 날 권사라고 하는 것이 어느 교단에서 어? 목사 안수를 받았다면서 교회를 하고 말이죠. 오늘 우리 한국교회 현실에 참으로 생각하면은 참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 당시를 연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오늘 이 뜻깊은 주일에 먼저 저와 여러분들은 나로부터 신앙의 개혁이 필요한지를 진지하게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성경적으로 나는 올바른 신앙과 신학관을 가지고 있는가? 올바른 교회관을 가지고 있는가? 올바른 구원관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 돌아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나로부터의 회개운동이 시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목사는 목사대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여러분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의 신앙과 모든 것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과연 내가 올바른 신앙을 갖고 생활하고 있는가? 여러분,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아무개가 바뀌어야 돼, 세상이 바뀌어야 돼, 나라가 바뀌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마는 그렇게 말하는 본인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변화시키려면 나도 사도 바울처럼 내 몸을 쳐 주님께 복종시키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고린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끊임없이 자기 개혁을 했던 이 바울 사도는 마지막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리기를 다 마칠 때 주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의의 면류관에 예비되었음을 보았습니다. 한 점 흐트러짐 없이 오직 한 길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왔던 이 바울 사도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 자신이 변화되지 않으면 세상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지 않으면 세상은 나에게 아무, 그리고 하나님은요, 내가 바뀌어야 기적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전도자의 목회자요, 선교사였던 사람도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죽임으로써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이게 나가 죽는다는 건 십자가 앞에 자기를 죽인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 이것을 메타노이아, 회개입니다. 돌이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을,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돌아가는 것, 메타노이아, 회개입니다. 유턴하는 것입니다. 남을 회개하러 가기 전에 먼저 나부터 반성하고 회개할 때 참된 개혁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먼저 자기 개혁을 주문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오 절 말씀 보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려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오늘 한국교회, 우리 개신교회가 천주교를 향해서 종교개혁 당시처럼 개혁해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심각한 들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세상을 해가 비판하려면 교회부터 먼저 바뀌어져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남을 비판하려면 먼저 나 자신부터 바뀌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 보면 예수님 성전에 들어가셔서 당시 성전에 매매하는 사람, 모든 애 돈 바꾸는 사람, 비둘기 파는 사람, 이런 모든 사람의 상과 의자를 둘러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내 집은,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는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굴을로 만드는도다. 여러분, 고행과 금욕생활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이 마틴 루터가 당시 로마 캐토릭 교리의 영향을 받았던 그가 바로 이 성경 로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을 읽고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구원은 인간의 어떤 공로나 행위로 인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에 자기가 그동안에 믿고 생활했던 모든 것들이 잘못된 바탕 위에 서 있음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반성하면서 당시 자기에게 그러한 신앙과 자기에게 그런 어떤 교리를 안겨주었던 로마 캐토릭의 잘못된 교리와 종교 형태에 대해서 반박하는 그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문. 여러분, 이것이 종교개혁의 시작이지만 엄밀히 말하면 종교개혁은 바로 마틴 루터의 자기 반성에서부터 시작됐음을 믿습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하는 오늘 이 거룩한 복된 주의 날, 여러분요, 다시 한국교회가 개혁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감리교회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오정교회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나 자신부터 변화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진짜 나로부터의 반성과 회개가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